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서로 상가작용하는 거, 그러니까 독립적으로 이제 더하면 되죠. 파라티온 이제 TLV가 0.1이고 EPN 이거는 이제 TLV가 0.5고 이게 이제 1대4로 조성된 액체 용제가 증발되어 작업장을 오염시킨 경우 이 혼합물의 TLV를 구하래요. 혼합물 TLV 간단하죠. 여기다가 이제 비율들 위에는 이제 비율들 합 쓰고 또 여기 밑에는 이제 TLV 분의 이제 비율 쓰는 거죠. 그러니까 즉 파라티온 먼저 하자면은 TLV 분의 0.1이죠. 그리고 비율 1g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1 하고 또 이제 TLV 0.5조 EPN은 그리고 또 이제 4g 있다고 하고 여기 위에는 이제 1대4 그러니까 5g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0.28mg per 세제곱미터가 되는 것이죠. 네. 단순히 이제 비율적으로 계산한 것 뿐입니다. 네, 무튼 정답은 이렇습니다.